아무튼 자, 무섬 열심히 합시다. 자, 무섬 목표는 일 등입니다. 야, 망치야, 며칠 내로 보자고. 형님 집에서. 형 애기 때문에 못 나가니까 며칠 내로 좀 보자. 어, 이따 와. 그러면 좆됐어 너. 저 캡처 좀 해주세요. 캡처. 이 사람 센데 이거? 뭐야, 픽동 이 사람 누구야? 뭐야, 누구야? 어, 형님들 패치됐다 이거. 야, 팬텀 이거 안 써진다. 도발 패치시켜버렸네. 저번주에 이거 팬텀 써가지고 제가 이거 놀렸거든요. 일 등 자리에서 막 성태형 그 놀려가지고 막 빼왔거든. 막 거기서 막 혈원 형님들한테 장난쳤거든요. 발판에 서있는 형님들 막 빼오고 그랬거든. 바로 안 써지게 만들었네. <laughs> 다음에 상큼이 하면 되지 뭐. 어쩔 수 없어. 근데 왜냐면은 저 새끼 존나 그 미필이라 그래. 군대 안 가서 저런 거 몰라. <laughs> 미친 새끼. <laughs> 저 새끼. 더 재밌는 거 알려드려요? 노블 형님 드리려고 했거든요. <laughs> 자폭 맞고 죽었어. 아이, 더 슬퍼 씨발. 설레. 아, 나 안 썼어. 나는 자폭 있지도 않았어. 내가 알았냐고. 아, 좆됐다. 아니, 얼마나 급하셨으면은. 아니, 그전 카톡 내용이 존나 웃긴 게 <laughs> 이렇게 왔다고. <laughs> 신화 고 고아전사. <laughs> 얼마나 급했으면, 야, 얼마나 급했으면 <laughs> 도와 내가 알았냐고. 아니, 알았냐고. <laughs> 내가, 아, 제가 알았습니까? 이건 제 잘못이 아니잖아요. 아, 자폭당하고, 아, 자폭 맞고 죽으신 걸 제가 어떻게 도와드려요. 드디어 꿈은 이루어졌다.
이거야!
어야, 원재야.
형님.
어, 형 방송 중인데 목소리 나가도 되지?
예, 형님 좆됐습니다. 근데 노블 형님 게임 접으신대요.
왜? 어?
노블 형님 게임 접으신대요.
어, 난 알고 있지.
지금 예, 좆됐어요. 그리고, 그리고 형님 저 형님 그 노블 형님이 캐릭 잡으실 거 구해주셨거든요.
어?
노블 형님이 형님 캐릭 잡으실 거 구해주셨다고요.
내 거를?
네, 그 헝망치라고 있거든요.
어?
헝망치라고.
흥망 뭐?
헝망치.
아, 헝망치?
네, 아 진짜로. <laughs>
헝망치가 그 법사 캐릭 아니야?
예,
헝망치를 구해주신다고?
구해주셨어요.
그게 무슨 말이야?
그러니까 노블 형님이 접으시면서 헝망치 부주라도 좀 부탁하셔가지고 그거 <laughs> 망치 망치도
난 모르는 일인데? 아, 야, 그, 미안한데 그 외창으로 상당히 그 유명한 캐릭 아니냐?
망치도 코를 때렸고요.
<laughs>
이제 형님은 지금부터 헉수삼이 되신 겁니다.
아, 나 호구로 가면 돼?
네, 헉수삼이에요 지금부터.
야, 그럼 우리, 우리 적이냐?
네, 헉수삼이에요.
아, 나 혹수삼으로 하면 돼?
네,
아, 아, 그렇구나.
네, 헉수삼.
나도 그 외창을 해야 되는 거냐? 미안한데?
이제 헝망치 그거 들어가셔가지고 하시면 돼요, 형님.
어, 내가 그 타자 속도가 천타가 넘긴 하거든.
예, 잘 어울리시네요, 형님. 헉수삼님.
외창은 내가 잘할 수 있어요.
예, 헉수삼님 수고하셨습니다.
그래, 일단 끊자.
네, 형님.
응.
헉수삼. 헉수삼. <laughs> 헉수삼이래, 씨발. 헉수삼. 누가 내 주소를, 주소를 사요? 수삼 형님이요? <laughs> 헉수삼님 왜 그러세요?
자, 원재 집 주소 구합니다, 형님들. 예, 대맹이 깰게요, 가서.
아, 이 보탐 하러 가야지. 유구탐이네요. 아, 재밌다. 여기 보탐하고 나서 썰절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어, 내 자리, 오빠 내 자리.
응, 여기 조커 있다, 조커. 나 그래, 그래, 그래. 아니야, 내가 해줄게. 해줄게.
안 될 것 같은데?
언니, 가라.
아,
어, 어, 진짜. 그 다음 나지? 그래, 나야. <laughs>
뭘 누구야, 혈온이지. 아, 목소리 뭐 여자 목소리만 나오면은 씨. 이거 끌게요, 디코. 이게 왜 그러냐면 안 좋은 사례가 한 번 있었어요. 그래서 여자 여러분들 있으면은 차라리 디코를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 생각보다 좀 또라이들이 많더라고. 이게 형들 디스코드 목소리 나오는 사람 목소리 듣고 목소리 듣고서는 캐릭터 이름을 알아내가지고 스토커라는 스토킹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. 이게 진짜 실제로 있었던 일이에요. 그래서 저 여, 여자 혈원들 목소리 나오면은 되게 좀 조심하는 게 있거든요. 뭐 찾아, 찾아다니면서 죽인다? 그건 어렵죠.
이거 뭐냐 여기? 여기 뭐예요 형들 여기? <laughs> 여기 뭐냐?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야 이거, 야 이거 뭐야? <laughs> 야 여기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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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, 야, 나 진짜 전복 붙어 있는 줄 알았다. <laughs> 아, 나 깜짝 놀랐잖아. 어, 뭐, 나, 아, 어, 포탑 스타일 확인. 언제부터 올라와 있었지, 이렇게? 와, 몇 명, 야, 몇 명이 있었던 거야? 적팀도 세요. 다 안 나와서 그런 것 같은데? 헐. 사 층 뺏겼는데 격, 격분 나왔어, 씨발. 와, 사 층 적들이 잡았어. 와, 미친. 템 나온 거 봐. 아니죠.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세 개를 다 잡았어야 되는 게 맞는데 저희가 이제 같이 뭉쳤는데 손발이 안 맞은 거죠. 적혈은 적혈이 잘한 거고, 근데 거기서, 거기서 격분 나온 거고. 와, 근데 좀비한테 격분 나온 거 처음 본 거 같아. 야, 망치야, 니거 분배금 가져와라. 얼마냐 분배금. 어, 싸우시면 돼요. 싸워요. 그냥 싸워요. 앞에.
네. 여기 가운데 들어와주세요.
악성 뿌리는 거 다 죽여버리자.
따봉.
I'm following this feeling. I'm conquering this fear. I'm busting through the ceiling. I'm following your lead. I'm following this feeling.